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은 Bonbon. 아기 시점에서 무서운 점을 공포게임으로 만든 게임이라고 하네요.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엄마!
Don't lose your new ball.
엄마 집에 빨리 들여보내주세요!
Bring them inside, please.
뽀로로를 봐야 됩니다. 크롱이 지금 위급해요.
Don't lose your new ball. Bring them inside, please.
집에 들어올 거면은 공 4개를 들고 오래요. 공 4개? 이거? 약간 드래곤볼에서 그런 거 모으는 느낌이네. 알았어. 이까짓 거 나한테 별거 아니지. 헛. 나나나. 야, 근데 공이 너무 무섭게 생긴. 아, 죽었니? 아니구나. 뭐야, 너가 나 밀친 거야? 이 자식이. 이게 내 친구 중에 퉁퉁이라는 애가 있어. 걔한테 맞으면 너가 이길 것 같긴 하다. 간다. 이번만 내가 봐주는 거야. 그쵸. 안돼! 공 떨어지지 마! 이 그지 같은 물리 엔진. 으차. 으차. 좋았어. 오케이, 2개. 아유, 더럽게 귀찮네. 하나 여기 있네요. 이쪽으로. 아, 얘 진짜 힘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게 어릴 때부터 운동을 시켜야 돼요, 이게. 아! 좋았어. 안 돼, 제발 떨어지지 마! 아! 들어가, 제발. 좋아, 3개. 문. 저기, 난 사실 퉁퉁이보다 너가 더 좋아, 알지? 고마워. 자, 마지막 하나 너가 갖고 있었구나. 인상 좀 펴주면 안 될까? 아, 너는 진짜 생긴 게 너무 좀 그렇다. 아, 생긴 거로 판단하면 안 돼. 좋은 애일 수도 있어. 생긴 거로 판단하는 게 제일 나쁜 거라고요. 핫! 엄마 빨리 보내주세요. 저 자식 봐요. 생긴 게 더러워요. 좋았어. 집에 들어왔어요. 잡아먹힐 뻔했어. 100% 날 먹으려고 했을 거야. 이거 뭐더라? 톰과 제리인가? 그런 거 같은데.
엄마? 엄마, 집에 애완동물도 안 키우는데 이거 왜 설치한 거? 설마 나를 견제한 건가? 엄마! 저를 왜 견제하시죠? 설마 이 안에 뽀로로가 있습니까? 나를 견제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이거 부셔야 돼. 이 집을 불태워야 돼. 라이터 어딨어? 넌 뭘 쳐다봐 이씨. 뽀로로도 아닌 게.
It's nearly ready, love.
어?
Finish playing with your toys, then put them away.
뭐라는 거야? 아, 링 3개를 여기다 넣으래요. 알았어요, 엄마! 좋아, 엄마한테 잘 보여야 돼. 엄마가 그래야 견제를 풀어주겠지. 꼬링! 아니, 안 됐네. 좋아, 3개. 다 있다고요, 엄마! 아, 하나 더 있군요. 하나 더 있다고? 어디? 링을 하나 더 찾으라는데. 알겠다. 흐차. 흐차. 흐차랏! 다 넣었습니다, 엄마! 몬스터 블럭을 넣으래요. 몬스터 블럭, 이 사각형 블럭을 말하는 거겠죠? 여기 하나. 여기 또. 엄마? 엄마? 엄마, 제가 일단 저 개 같은 몬스터 블럭 하나 저기 있어. 몸통 박치기! 아, 안 되나봐. 아, 왜 이렇게 쫑알거리는 거야, 얘. 젠장. 아이언테일! 안 되나봐. 자, 하나. 여기 있다. 형님으로 모시라고? 아, 그래. 형님! 아유, 형님 오셨습니까? 그 손에 든 건 뭐, 나의 미래라는 건가요, 형님? 형님. 나의 미래인가 봐. 설마 우리 아빠를 이렇게 죽였다는 건가? 형님! 우리 아빠의 원수. 우리 아빠를 후추통으로 만들었어. 누가 보면 진짜 후추통 같다. 약간 스테이크 위에 이렇게 톡톡톡 뿌릴 수 있는. 어쨌든. 하나 어디지? 더 필요한데? 알겠다. 하나 더 필요한 거지? 아, 하나 더 여기 있니?
Nearly ready, love.
아이고.
Come on, time to tidy up.
방금 넣었잖아. 넣었잖아, 이 멍청한 게임아! 아닌가? 됐다, 됐다. 진행되네요.
Open your eyes.
눈 뜨래, 엄마가.
Happy birthday, love.
내 생일이구만!
Hold them out.
어머니.
1, 2, 3.
아, 또 이렇게 뽀로로를 저한테.
Oh, you missed one.
헤헤.
Try again.
뭐야. 설마 뽀로로 한정판 24K 금으로 됐다는 그 뽀로로를 주시는 겁니까?
Now, a big birthday slice for you and, oh,
어머니 어디 가십니까? 선물은 주고 가세요, 어머니! 어머니!
supposed to be your father. Back in a minute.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어머니, 안 되는 풀고 가주셔야지. 어머니. 야, 안 되는 왜 한 거야? 어?
No, I'm not interested in speaking. Yeah, I bet Debbie did. Well, it's your child's birthday. We got your agenda?
몸통 박치기. 아, 실패했어.
What were you thinking?
엄마. 엄마, 이 쥐새끼 좀 보세요, 엄마!
Oh, what responsibility do you
코 훌쩍거리는 거 봐요. 날 먹잇감으로 보는 게 틀림없어.
Don't bother.
얘한테 케이크 주라고요? 이건 내 건데. 아,
No, I'm not interested in speaking.
알았어.
Yeah, I bet Debbie did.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
Well, it's your child's birthday.
침이야, 콧물이야, 뭐야. <laughs> 둘 중에 하나만 해줬으면 좋겠어. 또 달라는 눈치인데. 야,
What responsibility do you feel you have to work?
맛있니? 얼마나 처먹어야 되는 거야? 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이 영롱한 거 보소. 이게 걸린 줄 아네. 맞아요. 님 걸림 맞습니다. 때리지 마요. 아, 제발 알아서 쥐어 먹어. 그지야. 나 앞에 있잖아. 또 줘야 돼? 아, 알았어. 들었잖아. 나 미리 들었다. 알지? 나 이 준비성 철저한 사람이야. 여기. 아, 미리 주려고 했지. 내가. 아, 알았어. 아, 니가 좀 쥐어 먹어. 아, 나 내 손까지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이거 먹으면 되잖아. 어떻게 이제 눈 깔아, 일단. <laughs> 이때는 최대 방법이야. 자, 눈 깔아. 오른쪽 하단 대각선으로. 좋아. 시계 방향으로 따지면 5시 방향. 바로 눈 깔아. 알았어요.
엄마! 쥐새끼 보세요!
<laughs> Who made all this mess? Come on, it's bath time for you.
얘네 여기서 뭐하냐? 다 뭐하는 거야? 문 열렸다. 뭐야 이거? 불안한걸? 저 진짜 어둡다. 설마 Bonbon이니? 뭔 소리야 이거? 아빠랑 엄마랑 싸우는 소린데? 약간? 접시 깨지는 소리 났죠 방금? 어떻게 싸우는지 궁금해. 과연 치고받고 싸웠을까? 말싸움일까? 나도 알 나이가 됐다고! 미안, 미안! 안 돼! 털이 왜 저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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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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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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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일단 밑에 기어가, 기어 들어가! 들어가! 아, 쥐가 미쳤나봐. 쥐 어딨지? 설마. 설마. 약간 backstep. 약간 오른쪽 무빙. 자, 꼬리 있는 쪽으로 가야 돼요. 꼬리의 반대편은 입일 테니까. 과학적이죠?
나 잡힌 거 같은데?
You awake there, kiddo?
It's okay, love. Mummy's here.
What's he doing in here?
Take it downstairs.
Yeah, okay. Night, kiddo. Happy birthday.
Good night, love.
뭐야, 지금 나 먹고 있는 거야? 아니잖아. 이게 끝이야? 이게 제 생각인데, 이 아이가 아까 엄마랑 아빠랑 막 유리 깨지면서 그런 싸웠었잖아요. 그 싸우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약간 과대망상증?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 뭐를 보면은 더 막 과대하게 생각하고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한 아이의 스트레스를 공포 게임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아이가 약간은 불쌍하네요. 실제로 이렇게 겪는다고 하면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빠이!